그게 사실은 가슴 수술을 하는 의사한테 도전적인 과제인데요. 그런 걸 이제 우리가 유식한 말로 유방하수라고 해요. 안검하수, 왜 눈꺼풀 처진 거 안검하수라고 그러잖아요. 가슴 처진 걸 유방하수라고 얘기를 하는데, 좀 더 재미없게 전문적으로 얘기하자면 단계가 있어요. 1, 2, 3, 4단계하고 가짜 유방하수가 있고 그렇게 있거든요. 그래서 뭐 2단계 이상부터는 그냥 단순히 확대술로 하는 게 아니라 이 가슴을 이제 고정하는 유방 고정술이라고 있거든요. 그런 같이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거는 이제 단계에 따라서 수술하는 방법이 틀리기 때문에 상담은 이제 의사 선생님하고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가성 유방하수, 이건 이제 뭐냐 하면은 대부분의 경우가 그런 건데, 진짜로 가슴이 이렇게 처진 게 아니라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윗가슴만 이렇게 볼륨이 줄어들어 가지고 가슴 밑에가 요건 없고 요거만 이렇게 있어서 이게 마치 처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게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이제 가슴 성형을 하면 오히려 더 이뻐지죠. 그래서 사실 유방하수에 대해서는 그것만 전문으로 하는 병원이 있고 그것만 전문으로 이렇게 하는 뭐 소위 말해서 이제 학문이 따로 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그걸 이제 이 유튜브 한에서 다 말씀드린 건 어렵고, 일단은 쉽게 얘기하시면 유방하수의 단계는 1, 2, 3, 4단계가 있다. 이제 그 젖꼭지와 가슴 밑주름에 이렇게 이 높이의 상관관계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나누는데요. 그런 내가 어느 정도의 유방하수가 있는지는 사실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셔야지 돼요.